지금 육십 년 만에 잡아보시는 건가요?
그렇죠. 예.
어, 예, 수십 년 만에 지금.
Kumbaya my lord, kumbaya,
아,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자니 브라더스가
예.
kumbaya my
화음을 맞춰서 부르,
예.
lord, kumbaya
불렀던 거잖아요. 그럼 바리톤은 어, 어떻게 되나요? 그럼 쿵, 쿰바야 할 때 그 쿰바야.
my lord, kumbaya. 뭐 이렇게 하겠죠.
아, 뭐 이런 식이구나. 예, 이해가 됐습니다.
빨간 마후라는 하늘의 사나이,
시대가 사랑한 음악에는 그 시절을 살았던 사람들의 희로애락이 그대로 담겨있죠. 대중가요가 시작된 지 백 년, 우리는 어떤 노래를 사랑했을까요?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대중음악사학자 장유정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재근입니다.
오늘 모신 분, 아, 천구백육십이 년에 데뷔한 이래로요.
예.
육십여 년 동안 정말 외곳 음악 인생을 걷고 계신 분입니다.
예.
자니브라더스의 창, 네, 창립 멤버 김준 선생님 모셨습니다.
자니 브라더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환영합니다.
빨간 마후라는 하늘의 사나이, 하늘의
김준 선생님, 뭐 많은 분들 기억하고 계시겠지만요.
네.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 천구백육십 년대는 정말 중창단의 전성기였잖아요.
그랬죠.
뭐 블루벨스 사중창단, 뭐 청종이라고도 했었고요.
네.
한때 봉봉 사중창단, 또 멜로톤 쿼텟 이런 분들이 활동했었는데요.
네. 네.
그중에서 자니 브라더스는 남성 사중창단의 전성시대를 활짝 열었던 천구백육십 년대의 슈퍼스타.
네. 그렇죠.
그리고 쟈니브라더스 하면 떠오르는 목소리, 창립 멤버 김준 선생님은요, 여기서 바리톤 파트였습니다.
예.
선생님, 바리톤 파트가 어떤 역할이었는지 한번 소개를 좀 해주세요.
바리톤 역할은 물론 이제 화, 화음 중에 한 파트인데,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그 음치가 노래하는 듯한 그런 멜로디만 하는 그런 음역을 담당하는 파트가 바리톤 파트예요.
네. 네. 음치가 노래하는 듯하다고 하면은 부르기 어려운 건가요?
부, 부르기가 참 어렵죠.
쉬운 건가요? 그죠?
네. 주 멜로디를 아래서 받치는 화음을 넣으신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한마디로 없어서는 안 되는.
네, 그렇죠.
<laughs>
자니 브라더스가 실력이 또 엄청났었고, 아. 김준 선생님만 하더라도 음. 고등학교 졸업하신 후에 당시 경희대학교에서 주최했던 전국 남녀 중고 음악 콩쿠르, 거기서 성악부의 삼 등으로 입상을 하셨고, 음.
네.
경희대 음대에 육십육 공학번 장학생으로 또 들어가실 정도로 엄청난 실력자이셨거든요.
네, 저 육공학번. 네.
네.
그런 실력자분들만 모여서 만들어진 그룹이 자니 브라더스니까 당연히 실력이 엄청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근데 이런 분들이 어떻게 결성이 되신 건가요?
정말 어떻게 결성되신 거예요?
어, 쟈니브라더스 멤버가 결성된 거는 천구백육십일 년도로 기억이 되는데, 김종필
음.
네.
네.
에, 씨가 단장으로 에, 있던 국가에서 에, 창설한 가무단이 있었어요. 예,
네.
네.
예그린 가무단. 음. 거기에서 훈련을 받은 합창단에서 가장 젊은 친구들이 모였던 게 에, 자니 브라더스의 모체예요.
네.
아, 예.
아, 그러면 예그린 가무단에 어떻게 들어가게 되신 거예요?
에, 모집을 했죠. 그, 그
음.
음, 네.
무렵에. 쟈니브라더스 멤버 중에 하이테너를 담당했던 양영일이가, 그 친구가 어디서 그 요강을 보고, 그리고 야, 이거 한번 너 엔트리 한번 해봐라.
네. 네. 네.
그래서 같이 했죠. 거기에 이제 응시를 해가지고 그래서 단원이 된 거죠.
네. 어, 경쟁률이 높았나요?
경쟁률이 한 팔 대 일 정도 됐었어요.
굉장히 높았는데요?
팔 대 일.
예, 그러니까 뮤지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악을 전공한 사람들이 다 와야
네.
음.
됐고, 예, 그리고 또 그 월급이 아주 파격적인 월급이었었어요.
정식으로 음악을 공부한 사람. 네. 네.
월급이요?
예, 그러니까 그
예.
기억나세요?
당시에 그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여튼 하숙비 다 내고 그 다음에 저금을 할 정도로.
네. 와.
예.
그러니까 그 저희가 이렇게 찾아봤더니요.
예. 예.
그 단복은 계절에 따라서 무상으로 제공을 했고요. 그렇죠.
물론이죠. 예.
옷이 귀하던 시절에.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출연료가 파격 대우였는데 향후 무대 활동을 보장한다, 이런 조건도 있었다고 들었거든요.
음.
아, 아, 그렇죠.
네.
예, 예.
네. 그리고 월급이 당시 돈으로 오천 원 정도였다고 하던데.
맞아요, 맞아요.
예, 오천 원.
그렇죠.
예, 그러면은
예. 그 당시에 이제 오천 원이 어느 정도 돈으로 추산을 할 수 있냐면, 천구백육십 년에 제조업 상용 노동자 평균 월급이 이만 육천 환 정도였었군요.
네. 네. 음. 이만 육천 환. 네.
육천 환.
네.
근데 천구백육십이 년에 긴급 통화 조치가 이제 발표되면서 환이 원으로 바뀌었거든요.
음.
십 환이 일 원이 된 거예요.
네.
조금 전에 제가 제조업 근로자 평균 월급이 한 이만 육천 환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네.
오만 환이면 월급이 한 두 배 정도 되는 거죠. 일반적인 근로자 월급의 두 배 정도를 악단원들이 받았다. 당시에 그 일반적인 악극단원들은 거의 수입이 일정치 않은 그런 상황이었는데 예그린 악단에 들어가면 일반적인 노동자 월급의 두 배 정도가 나오니까, 안정적으로 나오니까 굉장히 좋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럼요. 네. 음, 그렇죠. 네. 근데 이 예그린이라는 이름은요, 옛날을 그리워하면서 미래를 열어가자.
음.
이런 뜻을 담고 있거든요.
네, 그거예요.
그래서 예그린 악단이요, 천구백육십일 년 창립된, 그러니까 당시 뭐 한국의 어떤 뮤지컬 뭐 시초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네. 음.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던 중앙정보부장이었죠.
네.
김종필 씨의 주도로 창단이 됐었고요. 종합음악예술단체.
네.
그래서 예그린 악단에 소속이 된다는 것은 국가가 예술가로 인정한다.
음.
그리고 명예와 권력을 모두 얻을 기회가 있다.
네.
이런 뜻이기도 한데요.
그런 거죠.
당시 예그린 악단의 활동 영상 함께 보시죠.
네.
예술인들의 보금자리가 될 예총회관 건립을 위해서 예술가들의 기금 모집 공연이 서울 시민회관에서 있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은
예총회관 건립 기념 공연이래요. 그래서 천구백육십삼 년이라고 합니다.
네. 음. 네. 네. 농악 공연을 한 거네요.
근데 지금 저 상모 돌리는 거 보면 정말 저거는 뭐랄까 예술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비보잉 생각도 나고요.
네. 네. 거의 뭐 그런 느낌입니다.
네,
예, 비보잉의 선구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지금 저 모습이요, 천구백육십이 년에 예그린 악단이 야외 공연하는
네.
밤마다 덕수궁 넓은 뜰에서는
모습이래요. 그래서
네.
예그린 악단 임시 야외 공연이 베풀어져
덕수궁뜰에서 했다고 합니다.
그때는 제가 이미 없었죠.
밤이슬이 내리는 곳
이미 예,
아, 예.
신비로운 춤과 노래의 동산이 되었습니다.
쟈니브라더스가 결성돼서 시작할 무렵에.
지금 보시는 것은 춤과 합창으로 된 멸치잡이입니다.
네.
멸치잡이라고 하네요.
네.
아, 굉장히 뭔가 이름도 정감 있는데요.
네. 그런 전통적인 느낌의 공연을 많이 했네요.
멸치잡이. 네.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전통을 계속 살리고 지키기 위한
네.
네.
노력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오는 가을 세계 각국을 순방해서 우리 민족 고유의 예술을 소개하게 될 예그린 악단의 공연이 시민회관에서 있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은 이번 공연의 주제 여름밤의 꿈의 일부입니다.
어, 천구백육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예그린 악단의 공연인데요. 어, 아마 세계 각국을 순방하기 전에 그 공연의 일부를 그 관중들에게 보여준 것 같습니다.
네. 네.
대중연예 중흥을 다짐하면서 부활한 예그린악단은 제주도를 무대로 한 뮤지컬 살짝이 없어에 신정 레퍼토리를
저는 예그린 악단에 있을 때 공연했 거는 살짝이 없어요.
네.
하고 시민회관에서 공연하는데 한국 민속무용단의
그 다음에 거, 그러니까 종이여 울려라.
네. 종이여 울려라.
출연도 곁들여집니다.
예, 그런 뮤지컬에 이제 제가 주연을 했죠.
음. 그 예그린 동기 중에요. 특별히 기억나는 분 있으세요?
나영수 씨라고, 어, 국립합창단 지휘자도 하셨고,
음.
네.
나영선의 부친이거든요.
아.
예.
아.
그분이 저하고 같이 나란히 앉아서 이제 합창단원으로. 근데 그분이 서울대 출신이고 참 노래도 잘했고 악전을 많이 가르쳐주고 저한테.
와. 네. 네.
예.
음.
그리고 예, 예, 발성하는데 어, 어떻게 하면은 좋다.
음.
그 발성도 많이 도와주셨고.
음.
네.
음.
그래서 굉장히 기억이 남죠, 그분이.
음.
예.
그렇게 이제 예그린 생활을 하시다가 어떻게 이제 거기서 나오셔서 독자적인 그룹 활동을 하시게 됐는지 그 과정의 얘기가 어떻게 되나요?
근데 예그린 단원 생활을 하면서 또 쉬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쉬는 시간에 이제 피아노 언저리에서 우리 그 네 명이서 에, 만나서 에, 그냥 노래를 이렇게 해보고 화음도 붙여서 노래하고 이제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죠.
음.
그러다가 이제 해, 예그린 악단이 해체되면서 어, 헤어져야 되니까
음.
음.
내가 참 그 아쉽더라고요.
음.
그래서 야, 우리 한, 한번 사중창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 제가
아.
아.
제의를 했죠. 그래서 이제 의기투합해가지고 어, 그럼 한번 해보자.
음.
그래서 이제 엠비씨 방송국이 그 당시에 인사동에 있었어요.
네.
인사동 거기서 이제 주말 경연대회,
아.
어.
뭐 월말 경연대회, 연말 경연대회가 있었어요.
음. 네.
노래자랑 시간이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저 입상도 하고, 예.
음.
주말대회, 월말대회, 연말대회까지 다 휩쓸었지.
네.
아.
연말대회까지.
그러면 그때 불렀던 곡이요. 모든 똑같은 곡을 부르지는 않으셨을 거잖아요.
예. 홍하의 골짜기라고 Red River Valley, 쿰바야 같은 노래.
네. 음.
또 뭐,
그래서 옆에 기타도 있는데.
아이, 기타는 제가 <laughs>
네.
혹시 노래 기억나시는 거 있으시면 <laughs> 한번 어떻게.
그때 쟈니브라더스 시작할 무렵에 기타 치, 치고서는 그, 그, 그 외에는 안
예.
아.
쳤는데,
아, 예.
선생님, 그러면 지금 육십 년 만에 잡아보시는 건가요?
그래서, 그렇죠. 예.
어, 예. 수십 년 만에 지금.
쿰바야 my Kumbaya, Kumbaya, my Lord, Kumbaya, Kumbaya, my Lord, Kumbaya, oh Lord, Kumbaya. <laughs>
아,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쟈니브라더스가 화음에 맞춰서 불, 불렀던 거잖아요.
예. 예.
그럼 바리톤은 어, 어떻게 되나요? 그럼 쿰, 쿰바야 할 때 그
My Lord, Kumbaya, Kumbaya, my Lord, Kumbaya.
쿰바야 쿰바야.
뭐 이렇게 이렇게.
아, 뭐 이런 식이구나. 예, 이해가 됐습니다.
근데 이 팀 이름은 왜 자니 브라더스가 된 건가요?
자니 브라더스는 그 저희가 쟈니브라더스 시작할 무렵에 그때는 전석환 씨라고 싱얼롱 그 전석환 씨가 같이 했었어요.
싱얼롱. 네, 하셨던. 네.
네.
아.
음.
그 전석환 씨가 저희를 에, 레슨을 해주고
음.
아.
그 전석환 씨가 그, 그 무렵에 미 팔군 에, 그 클럽에서
음.
네.
연주를 하시, 하시고 그랬어요.
음.
근데 미 팔군에서 그 전석환 씨를 자니라고,
음.
아.
자기 닉네임을 자니라고 불러, 불렸다고 그러면서 야, 우리 그냥 자니 브라더스로 하자.
네.
그래서 그냥 자니 브라더스로 한 거예요.
오. 아.
전석환 씨의 전,
네,
예.
이 자니로 불렸나 봅니다. 이렇게
<laughs>
무대에서
전 형제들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근데 그 당시 활동 모습이 남아있거든요. 함께 보시죠.
네.
마음씨 고운 아가씨 방앗간 집 둘째 딸 꽃같이 예뻐서 이런 꿈을 꿉니다. 반짝이는 보석대요
저런 율동 자체가 그 당시에 매우 드물었던 거죠.
아니, 전혀 없었죠, 저희가.
그렇죠, 없었죠. 네.
그러니까 지금처럼 격렬하지만 않을 뿐, 뭐 당시 아이돌이죠.
아, 그 당시에는 가만히 서서 노래하던 시대였는데.
예.
짝사랑합니다.
어, 맨 왼쪽이 김준 선생님, 그쵸?
예.
그 다음이 지금 김현, 네,
김현진, 멜로디, 그 다음에 베이스, 맨 오른쪽이 하이테너.
네, 네. 어,
있는 네가 되어 그 허리에 들렸으면 바싹하고 다가들어 껴안기도 하련만.
짝사랑합니다. 짝사랑합니다.
어떠세요? 수십 년 만에 직접 영상을 또 옛날 모습 보니까.
아, 제가 지금 처음, 처음, 처음 보는데요.
아, 진짜요?
예, 저럴 수가 있었나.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예그린에서부터 탄생한 실력파 그룹 자니 브라더스가요. 그 오늘 소개할 이 노래로 엄청난 히트를 기록했거든요.
음.
천구백팔십일 년에는요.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 사 위를 차지할 정도였는데요.
음.
그만큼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 노래입니다. 제가 오늘 이 옷을 그냥 입고 온 게 아닙니다. <laughs> 네. 아, 지금도 어디선가 이 노래를 배우는 청년들이 있는데요. 바로 빨간 마후라는 하늘의 사나이.
빨간 마후라는 하늘의 사나이, 하늘의 사나이는 빨간 마후라. 음, 빨간 마후라를 목에 두르고 구름 따라 흐른다 나도 흐른다. 아가씨야 내 마음 믿지 말아라. 번개처럼 지나갈 청춘이란다.
예, 빨간 마후라.
<laughs> 맞습니다.
진짜 엄청나게 유명한 노래입니다. 저 어렸을 때 막 여기저기서 빨간 마후라 많이 불렀었는데 그때 같으면 얼마나 이 노래가 인기였는지 초등학교 운동회를 할 때도 이 노래를 응원가로 쓸 정도로 또 전 국민한테 인기를 끌었던 노래고, 심지어 한국인뿐만이 아니라 동아시아 전체에서도 뭐 대만, 동남아, 일본 이런 데서도 이 노래가 인기를 끈 거예요.
네. 아, 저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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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류, 한류.
초창기 한류 히트곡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심지어 대만에서는 이 노래를 자기들, 자기들의 원래 군가라고 착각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대만 사람들이 이 노래를 많이 또 불렀었고, 이 노래 제목이자 또 영화의 제목이기도 한 빨간 마후라, 그게 또 아직까지도 우리 공군의 상징이기도 하고 음.
네. 음. 네.
정말 엄청난 제목의 엄청난 노래인데, 이 노래의 녹음 과정이 아주 극적이었다고 들었습니다.
어, 저 빨간 마후라 노래를 받은 게 그날도 이, 이 동아방송 유쾌한 응접실이라는 그 프로그램에 저희가 출연하게 됐는데,
오.
네.
그래서 그 동아방송 이 층에 로비에 이렇게 안, 우리가 앉아서 아, 연, 레퍼토리 연습을 하고 있는데,
네. 네.
음.
황문평 선생님이 아마 방송국에 볼일이 있어서 오셨는지 하여튼 헐리우드 이렇게 오시더니, 야, 너희 쟈니브라더스 잘 만났다 그러면서 이, 이 주머니에서 그 팔절지 악보를 꺼내,
네. 네. 네.
네.
꺼내서 이렇게 네 번 접은 거를 펴서 우리한테 내밀면서 이거 좀 빨리 좀 녹음을 해야 되겠다 그래요.
네.
그래서 뭐 하여튼 우리는 뭐 그냥 황 선생님이 허라 그러니까 그냥 그래서 그거를 스튜디오에 들어가가지고서 녹음을, 가녹음을 했죠.
음. 네.
네.
그래서 그때 녹음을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 수고해서 그래서 가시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그, 그게 왜 그러냐 그랬더니 빨간 마후라라는 영화를 시사회를 해야 되는데 그 주제가가 없다.
네. 아.
아.
그래서 그 신상옥 감독님이 아마 황문평 선생님한테 급히 부탁을 했던 모양이에요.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황문평 선생님이 그 동아방송국에 택시를 타고 오면서 택시 안에서 그거를 아마, 예, 자꾸 그래 메모를 해가지고 와서 그걸 저희한테 시킨 거예요.
쓰신 거예요, 작곡? 음. 와. 이거, 이거 거의 무슨 뭐 순식간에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laughs> 그냥 악보 바로 작곡해서 그걸 바로
<laughs> 어. 예.
네.
줘서 그걸 보고 바로 불러서 그렇게 해서 시사회에서 틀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그 후에 에, 영화가 이제 상영돼야 되니까 극장에서.
네.
그래서 제대로 녹음을 충무로 모 스타디오에서 또 그때 녹음을 오케스트라하고 같이 했어요.
아, 일 차 녹음, 이 차 녹음.
예.
그랬네요.
아.
그때 제대로 한 거죠. 오리지널 빨간 마후라 들어보면 휘파람 소리가 나요.
네, 예, 그거 누가 한 거예요?
네.
그, 그 휘파람을 제가 불었어요.
어.
와.
제가 들은 얘기도 있는데, 황문평 작곡가가 원래부터 자니 브라더스를 염두에 두고 이 노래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 일단 이제 황문평 작곡가한테 육십삼 년도
아,
음.
초여름에 갑자기 이 노래 제안이 들어간 거예요. 당시 신필름, 그 신상옥 감독의 신필름에서 작곡을 이제 의뢰를 했는데, 지금 파일럿들이 첫 출격, 출격할 때 그 장면에서 틀어야 될 노래가 있는데 없다, 지금 빨리 만들어야 된다라고 해서, 근데 오늘이 비행장 빌려서 촬영하는 날짜니까 오늘까지 노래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황당한 요구를 했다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막 도, 독촉을 했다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황문평 작곡가가 노래를 막 구상하면서 이 노래 누구한테 부르게 해야 되지 막 생각을 하는데, 그러다가 동아방송 음악부장한테 전화를 했더니 지금 여기 방송국에 쟈니브라더스 있다. 그 얘기를 듣고 어, 그럼 나 그럼 거기 가서 자니 브라더스한테 부르게 만들어야지 하면서 택시 타고 가면서 그 안에서 작곡을 해가지고 택시에서 내리자마자 방송국 가서, 네, 그래서 자니
아, 어, 그 사실은 또 제가 처음 듣네요.
어.
브라더스한테 노래 불러보라고. 그러니까 택시 안에서 작곡할 때부터 이미 쟈니브라더스 노래다라고 생각하면서 작곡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은 우연이라고 생각하셨지만 사실은 필연이었다.
어.
모든 게 계획된 거였다.
작정하고 찾아간 거였다.
뭐 이런 거네요, 선생님.
아, 그래, 그럴 수 있었겠네.
네. 근데 참고로 이 노래 작곡가 그 황문평 선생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황문평 선생님은 황해도 해주 출신으로 오사카 음악학교에서 성악을 또
음.
맞아, 예.
전공을 하셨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거의 뭐 가요 평론가로는 최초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육백여 곡의 가요, 또 삼백오십 편 이상의 영화 음악을 작곡을 했고요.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영화는 정형일, 음악은 황문평.
음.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정말 저명했던 작곡가고요. 그만큼 실력이 있고 또 평소 연습이 되었었기 때문에 아마 이 빨간 마후라가 자니 브라더스에게 갔던 것이 아닐까.
음. 믿으니까 쟈니브라더스 생각하면서 작곡해서 딱 줬겠죠.
네.
황문평 작곡가도.
이분들은 벌써 예그린부터 다 호흡을 맞춰온 분들이니까 이분들이 하면은 바로 할 수 있겠다.
음. 음. 네, 그쵸, 그쵸.
그게 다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음.
그랬던 것 같네.
<laughs> 네.
그
네.
근데 이 노래가요, 좀 특이했잖아요. 당시 유행가하고도 좀 스타일이 달랐던 거죠?
트로트도 아니고,
네.
예, 굼따다따, 굼따다따, 이런 리듬이었거든요.
네. 네.
즉, 한국적이었었어요.
오, 그러니까 기본은 서양 음악이지만 뭔가 한국적인 냄새가 좀 나는 그런 느낌이라는 거죠.
예, 예.
제가 보면은 이 노래가요, 그러니까 행진곡 특유의 그 단순하고도 또 아주 명료한 또 리듬에다가 반주가 선율에 종속되어 있어서 멜로디가 그대로 반주로 된 거잖아요.
네, 예.
근데 이런 특징이 좀 보이고요. 가사가 또 꽤 서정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음. 이 노래 가사에 뭔가 그 남자의 희로애락이랄까요? 남자의 정서? 이런 게 담겨 있죠.
네, 네. 아주 참, 가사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이 노래 가사가 일단 빨간 마후라는 하늘의 사나이, 그 앞부분은 이제 일 절, 이 절, 삼 절 다 똑같은데 뒤로 가면서 가사가 조금씩 다 달라지거든요.
네. 마후라는, 네. 맞아요. 그렇죠.
근데 그 부분이 뭔가 좀 이렇게 낭만적, 사나이의 낭만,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거예요.
음.
뭐 빨간 마후라를 목에 두르고 구름 따라 흐른다, 나도 흐른다, 아가씨야 내 마음 믿지 말아라, 번개처럼 지나가 청춘이란다. 이런 것들이 그 당시 기준으로는 뭔가 풍류남아 같은 느낌의 남자의 낭만 같은 게 저런 식으로 표현이 된 것 같고, 이 절에 뭐 그까짓 부귀영화 무엇에 쓰랴 사나이 일생을 하늘에 건다. 삼 절에 막 부르지 말아다오 내 이름 석자 하늘에 피고 지는 사나이란다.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어떤 남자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비장미와 낭만.
파일럿의 자긍심이
그렇죠,
예.
아주,
그렇죠. 네. 뭔가 나는 하늘하고 결혼했어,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부귀영화도 다 필요 없고 부르지 말아라 내 이름
예. 예.
네.
석자 하늘에 피고 지는 사나이다. 근데 저 아가씨야 내 마음 믿지 말아라는 무슨 뜻인가요?
공군 장교 파일럿에 대한 선망이 대단했죠, 그 시절에.
네. 음.
아, 즉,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네.
나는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기 어려운 사람이다. 왜냐하면 나는 하늘을 지키다가 언제 산화할지 모르니까.
그렇죠.
아니, 맞아요. 맞아요.
어.
저도 사실은 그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가씨야 내 마음 믿지 말아라. 굉장히 뭔가 좀 시크하게, 좀 차갑게, 냉정하게 말했지만, 저 말인즉슨, 하늘에서 정말 언제든지 비행기
음. 음,
어떻게, 어떻게,
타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 나한테 너무 기대하거나 의존하지 말아라.
음, 음, 음.
뭐 이런 느낌이 아니었을까.
네. 그런 거였을 것 같아요.
예, 그런 거였 같은 것 같습니다.
아, 예. 음, <laughs> 네.
근데 이 노래를 작사한 분이 이제 한운사 작사가신데 그분은 어떤 분이신가요?
네, 예. 어, 한운사 선생님은요, 본명은 한간자 남자, 한간남 씨인데요.
아,
서울대 불문과 재학 중에 방송작가로 활동하게 되면서 학교를 중퇴하고요.
음.
이후 신문사 문화부장으로 일하고 또 영화 시나리오 작가로도 활동을 했습니다. 어, 시인으로도 활동을 했고요. 장편소설 현해탄은 알고 있다. 그리고 영화 빨간 마후라의 시나리오를 썼는데요.
음.
그 최고의 작사가 또 작곡가, 가수가 만나서 정말 급박하게 만들었지만 영화와 노래가 함께 성공을 하면서요.
네. 음, 음.
명동거리에 빨간 마후라를 맨 조종사가 나타나면 아이돌처럼 막 사람들이 몰려들었다고 하거든요.
네. 네.
말, 말 그랬어요.
네. 그리고 이 파일럿이 여대생들 사이에서는 신랑감 후보 일 위였다고 합니다.
음. 네.
당시. 네.
그러니까 이게 공군이 너무 인기니까, 초인기니까 꼭 그런 걸 이용하는 나쁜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음.
그러니까 얼마나 그 당시에 공군 장교가 인기가 많았는지 공군 장교 사칭 사건이 있었던 거예요.
네. 네.
당시 신문 기사가 있거든요.
네.
기사를 한번 보시면 천구백육십칠 년에 조선일보 기사에 여인의 호기심 노린 가짜 대위 이런 식의 기사가 나왔었습니다. 당시에 이십 대 남성 최관용 이 사람이 그 공군 대위 행세를 하면서 이제 사기를 친 거예요. 이 사람이 절도 전과 이범인데 음. 형무소에서 출감하고 일주일 만에 서울 남대문 시장에 가서 만 오천 원을 주고 공군 대위 정복하고 계급장을 산 거예요. 그 다음에 공군 대위 명함까지 만든 거예요. 이렇게 딱 그 제복하고 명함 갖고 다니면서 이제 자기 그렇게 사기를 치면서 이십 대 여성 등 세 명의 여성한테 내가 최근에 미국에서 보석을 사가지고 왔는데 이거 통관시키려면 통관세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사십일만 원을 뜯어내가지고 유흥비로 탕진했다.
아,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육십칠 년에.
아, 예나 지금이나 왜 그런데요.
그렇습니다.
아, 네.
근데 육십팔 년에도 똑같은 기사가 나왔는데 가짜 대위에 속고 돈 뜯겨라고 해서 또 이십 대 남성이 이번엔 송정구라는 사람이 동대문 시장에서 <laughs> 공군 군복을 사가지고 대위 계급장도 가짜, 그 이름 명찰도 다 가짜로 만들어서 다니다가 과자점에서 사귄 이십 대 여성 강모양, 그 강모 이십 대 여성하고 육 개월간 동거까지 한 거예요.
네. 아.
동거하다가 들통나게 생겼으니까 가, 가짜 군인이라는 게 어, 뭐라 그랬냐면 나 이제 제대해야 된다. <laughs> 제대를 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십팔만 원을 강양한테 갈취해서 유흥비로 탕진했는데 그 사실을 뒤늦게 한 이십 대 여성 강양이 이십 대 여, 남성의 멱살을 잡고 경찰로 끌고 가서 붙잡혔다. 이런 기사가 육십팔 년에 나왔습니다.
아,
멱살 잡힐만 합니다. 네. 당시 저렇게 공군 행세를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 아셨어요? 당시에도요?
그 시대에도 그 파- 파일럿의 인기가 하여튼 뭐
음,
음.
대단했어요.
음.
저도 사실 야 나도 공군 내 갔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도 한 적도 있고.
아, 그 정도로. 어.
이미 스타신데. <laughs>
음.
그리고 그, 그, 그 무렵 빨간 마후라가 히트할 무렵에 공군 부대 그 위문 공연을 많이 다녔거든요.
네. 아.
근데 공군 부대 가면은 꼭 그 파일럿복을 우리한테 입혀, 입혀주고, 그래서 이제 무대에서 파일럿 차림으로 노래 빨간 마후라 부르고 그랬으니까 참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아.